우리는 어제 예수께서 12살 된 소녀, 죽은 소녀를 살리신 기사를 보았습니다. 이제 그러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 이후에 예수님은 고향으로 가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나사렛으로 가신 것이죠. 본래 베들레헴에서 나셨지만 박해 까닭에 애굽으로 피난하신 후 정착하신 곳이 바로 나사렛이셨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나사렛 예수라고 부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고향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늘 하시던 대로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2절 보니까 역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듣고 놀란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그러니까 놀라기는 했지만 제대로 놀란 게 아닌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는 비천한 출신이요, 촌뜨기요, 육체 노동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인데 어찌 된 거냐? 그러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이사야에 예언된 메시아가 하는 일 아닌가? 한번 곰곰이 객관적으로 따져봐야 하는 것 아닌가? 이런 자세가 아니라 그거 참 희한한 일일세, 이런 겁니다. 2절의 사람들 반응을 보니까요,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 아마 예수께서 나사렛에서도 권능을 좀 행하셨든지 아니면 그들이 소문을 들었든지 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런 권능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됐을까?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일들이 있는데 혹시 그가 메시아는 아닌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살펴볼 마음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본문은 명확히 예수님이 목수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이제 헬라어로 풀면 석공이라는 의미도 됩니다. 어찌 되었건 예수님은 비천한 출신이고 육체의 노동자였다는 것이죠. 어제만 해도 우리 집 테이블 만들어주고 어제만 해도 못질하던 사람 아니었느냐, 이런 겁니다. 즉 어떤 사람의 말에 그 가르침의 진실성과 깊이, 어떤 사람이 하는 행동의 그 진실성과 따뜻함보다는 배경을 깔고 전제를 가지고 판단해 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요셉의 아들이라 부르지 않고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부른 것은 아마도 요셉이 먼저 일찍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장 노릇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불렀을 가능성이 있지만 더 큰 가능성은 바로 의도적으로 모욕하는 것입니다. 소문 들었어? 정혼했을 때 아직 식도 치르기 전에 아이를 가졌대. 그가 바로 저 장남이라는 예수라지. 의도적으로 굴욕적인 모욕을 주는 겁니다. 그것이 그들의 배척으로도 드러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응하셨습니다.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선지자가 이런 대우를 받는 법이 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친숙함은 멸시를 키웁니다. 너무 친숙하면 아, 나 저 사람 알아 하면서 가볍게 대하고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쓰셔서 큰 일을 이루고 계시는데도 우리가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나 저 사람 누구 누구를 통해서 아는 사람이야 하면 벌써 이 진중함이 사라지고 은혜를 받고자 하는 간절함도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의 그 상태를 한마디로 믿음 없음으로 정의하셨어요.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주님은 그들의 믿음 없음 까닭에 5절에 보니까 아무 권능을 행하시지 않았고 행하실 수 없었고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불신앙은 하나님의 두 손을 묶어 놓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엄밀하게 좀 대응해보고 적용해 봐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좀 하신 분들께 제가 부탁을 드려요. 예수님 너무 익숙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 부르셨어요. 친구라 하셨어요. 예수님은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무 가까운 분, 우리의 큰형이요 큰오빠요, 같은 형제입니다. 신학적으로 뭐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요, 여러분.
예수님은 온 우주의 주인이 되셔요. 그래서 자칫 우리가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홀대할 수 있어요. 이 고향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우리가 예수님 알지 않느냐? 우리가 뻘코프의 조직신학도 좀 봤고 어거스틴의 고백록도 좀 봤고 그분을 신실하게 섬겼던 종교개혁자들도 좀 알고 있지 않느냐? 성경의 언어가, 교회의 용어가 우리에게 좀 친숙하지 않느냐? 우리 집안에 두 대만 올라가면 순교자가 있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핍박받은 조상들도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마치 그 예수님을 내가 직접 알고라도 있는 양, 마치 내가 예수님께 모든 것을 다 해드린 양 가볍게 대하는 것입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성경의 본문을 봐도 이거 알아. <laughs> 이거 무슨 내용인지 알아. 이거 옛날부터 배운 거지 뭐. 그러면서 출석 체크 시작합니다. 누가 왔는가? 누가 안 왔는가? 누가 늦었는가? 주보 이제 오타 점검하죠. 뭐 특별한 건 없는가? 내 이름은 어디 안 빠졌는가? 이런 거 보는 거예요. 그리고 회의 때 이제 목소리를 높이죠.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문제를 가지고요. 그러면서 점점 신앙생활의 중심이 나에게로, 그리스도가 아닌 나에게로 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제가 여러분께 도전을 합니다. 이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모든 일들이 사실임을 눈으로 봤어요. 그 가르침의 귀함과 병자를 고치시는 그 놀라움, 그 권능들. 그러나 그것을 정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친숙함으로 덮어버렸어요. 우리 아는 사람인데? 이렇게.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는 일에 경외감이 먼저 따르지 않고 너무 편하다, 너무 허물없다. 그리고 그게 무감각으로 나아갈 즈음 되면 정신 차려야 돼요. 하나님은 좋은 분이심을 알아. 그건 마귀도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납작 엎드려서 주여, 내 영혼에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그런 자세가 없으면 우리 정말 위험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오늘 이 본문에서 고향에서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딴 곳으로 가시잖아요.
예수님은 제발 내 말 좀 믿어주겠니? 애걸복걸하지 않으시고 다른 곳에 가세요. 내일 보겠지만 6절 후반에 보세요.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다른 곳으로 가신다고요. 그 제 아들 12제자를 둘씩 보내실 때에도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않으면 거기서 애걸복걸하지 말고 다른 곳에 가라 하셔요. 그러므로 우리가 계속 이러한 안이한 마음, 가벼운 마음, 친숙함에 지나쳐서 무감각으로 가려는 그런 마음 가운데 있을 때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러면 예수님 가셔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요. 몸뚱이만 여기 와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기회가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앞에 설 때마다 마음 찔림과 주님 뜻대로 살지 못했음에 대한 깊은 반성, 그리고 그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에 대한 깊은 충성, 그것이 계속 갱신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친밀함으로 하나님의 두 손을 막고 두 손을 묶고 불신앙으로 주님을 멸시할 수까지 있는 거예요. 왜 저런 사람이 교회 와가지고 아이고 이거 참 교회 물을 흐리고 그런 짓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강도의 친구요, 세리와 함께 밥 먹는 사이요, 창기를 용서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메시아이십니다. 창조주이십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납작 엎드려 더욱 주님을 경외하시고 그분 뜻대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의 불신앙과 무감각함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가슴을 치며 기도할 때 회복시켜 주시고 오늘도 겸손하고 민감한 양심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연약한 형제들과 자매들을 위해 기도하고 북에 있는 동포들과 특별히 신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지역교회에 묶어주신 우리 지체들을 위해 가슴 아파하며 매어 달리고 예수님을 섬기는 기쁨 속에 오늘을 마지막인 것처럼 살게 하시옵소서. 오늘 귀한 메시지 주신 것 감사합니다. 기도할 때에도 주님을 더욱 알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